하지만 이제 지금 교체에 들어온 빅터 선수 역시 포스트에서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거든요.
예.
이렇게 볼 때는 아무래도 크라크 선수보다는 높이의 부담감을 쉽게 가질 수 있는 오리온이지만 그래도 좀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2쿼터 모비스의 공격으로 출발했습니다. 빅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이승현. 스크린 걸어줍니다. 우중간 김동욱. 문태종 shot clock 10초. 이승현이 멀리 나와 있습니다.
드라이빙보다는 이제 슛을 주로 하는 선수의 외곽에 있을 때요. 다른 선수들이 좀 신경 써야죠.
제스퍼 존슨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빅터가 따냅니다. 앞쪽으로 빠르게 연결. 김수찬 약간 어렵게 내줬고요.
지금은 너무 깊게 들어가서 지금 패스가 들어갔죠.
네. 빅터 밀고 들어갑니다. 약간 위험한 패스 어렵게 함지훈이 살려냈습니다. Shot clock 9초. 왼쪽 코너 top으로 봤습니다. 빅터의 석점 들어갑니다.
지금은 행운의 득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빅터 선수가 지금 백보드를 위한 슛은 아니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본인도 고개를 <laughs> 가로잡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인이 상당히 흥이 더 날 수 있는 그런 득점이 됐어요.
네, 스코어 20대 9 11점 차. 문태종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재용이 가로채기 성공했고요. 김동욱 레이업 들어갑니다.
지금 결국은 리바운드를 잡고 나서 상당히 스틸을 당했거든요.
네,
그것이 곧 이제 실점으로 연결이 됐어요.
오리온은 계속해서 약간 삐걱거리는 공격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도 정재용이 가로채기를 성공하면서 하나의 득점을 배달했습니다. 함지훈 인사이드 투입. 빅터 이승현이 가로막습니다. 빅터 골밑에 몰렸습니다. Shot clock 5초, 4초, 3초, 2초. 천대현 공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천대현 선수가 지금 슛을 좀 던져줬어야 되는데요. 결국 시간에 쫓기면서 던지는 슛은 상당히 정확도가 떨어지거든요. 그렇게 볼 때는 조금은 더 자신 있는 슈팅을 좀 가져가는 것이 좀 좋은데 너무 깊게 들어갔죠, 지금은.
네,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천대현 선수가 몸이 약간 덜 풀린 느낌이 좀 들 수도 있겠고요. 오리온은 김도수가 들어왔습니다. 이승현 안쪽으로 제스퍼 존슨 골밑 득점.
네, 지금 순간적으로 지금 자리를 뺏겼어요, 골 밑에서요.
이승현이 인사이드로 어시스트를 전달했고요. 7점 차로 쫓아왔습니다. 김수찬, 빅터 반대편 코너로 열어줬습니다. 함지훈 오른쪽 코너 깨끗합니다.
그래서 함지훈 선수가 지금 저 미들 샷을 던져줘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 지금 제스퍼 존슨 선수가 포스트에서 1대1하고는 빅터 선수의 도움을 갈 수가 있거든요.
네, 문태종 돌파하면서 레이업 block에 막혔습니다. 공격권은 계속해서 고양 오리온. Shot clock 13초 남았습니다.
문태종이 직접 해결을 시도해봤지만 블락에 막히고 말았고요.
아, 지금은 이제 패스하는 과정에서 이승현 선수 패스가 들어가는 과정에서 지금 터치아웃이 나왔어요.
네, 인바운드 패스. 제스퍼 존슨 좌중간 쏩니다. 들어갑니다.
저 선수가 지금 돌파가 지금 빠른 선수는 아니에요. 지금 외곽 슈팅 능력과 어시스트 능력이 뛰어난 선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어제 경기를 봤다 그러면 모비스 선수들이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그렇군요. 함지훈 뱅크 샷으로 응수하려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리바운드 이승현 앞쪽으로 빠르게 연결합니다. 골밑 제스퍼 존슨
자, 이건 1대1이 되겠죠?
밀고 들어갑니다. 제스퍼 존슨 fadeaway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양팀 6번의 대결 바운드 패스 반대편으로 함지훈 밀고 들어갑니다.
네, 지금도 존슨 선수가 나오는 동작에서는 역동적으로 좀 치고 들어가니까 지금 따라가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스텝이 지금 따라가지를 못하고 있죠?
예, 확실히 아직까지는 몸이 그래도 덜 만들어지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시차 적응이라든가 운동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좀 둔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죠.
예, 작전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양팀의 평균 득점은 77점 그리고 89점이고요. 확실히 고양 오리온이 이 막강한 이 포워드 화력을 앞세워서 득점이 좀 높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역시 그 2점슛이나 3점슛에 있어서도요, 상당히 좋은 그 정확도를 나타내고 있어요.
예, 자유투는 고양 오리온이 80%를 기록하면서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고요. 확실히 이 자유투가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경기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너무나 크죠.
그렇습니다. 자유투를 상당히 이제 소홀히 생각하는 분들도 많은데 선수들 실제로 외곽 슈팅 연습을 많이 하더라도 자유투 연습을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네, 그렇군요. 리바운드 부분에 있어서도 고양 오리온이 조금 우세하고 있고요. 어시스트가 확실히 좀 5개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고양 오리온의 오늘 경기에서는 어시스트가 그렇게 좀 많이 배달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까 계속해서 저희가 이제 헤인즈 선수를 얘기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예,
경기가 어떤 다득점으로 나오고 경기 잘 풀릴 때는 상당히 어시스트 개수가 많아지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1위를 달리고 있는 팀들은 어시스트 숫자도 상당히 상대적으로 많을 수 있는 그런 기록의 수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 모비스는 삼성과의 맞대결에서 함지훈과 양동근이 어시스트를 무려 13개를 합작시켰습니다.
네, 애지간한 그 일반 팀의 포인트 가드를 보고 있는 선수들보다 많은 어시스트 개수라고 볼 수 있죠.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모비스가 얼마나 조직적인 색깔을 보여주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기록이 되겠고요.
지금 모비스는 선수를 지금 운영하는 그 선수들의 일면을 보게 되면 상당히 여유로운 선수의 그 교체와 선수의 기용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네.
자, 오리온스가 지금 오리온이 바뀌었죠? 지역방으로요.
지역방어로 바꾼 오리온. 전준범 가운데로 투입했습니다. 반대편. Shot clock 2초, 1초, 함지훈 들어갑니다. 버저비터.
거의 다 잡은 지금 상태에서 실점 나고 말았어요.
네.
순간적인 지역 방어가 상당히 수비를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오리온스가 반격에 나섰습니다. 제스퍼 존슨 반대편으로 빼줍니다. 정재용 빨려듭니다.
아, 지금은 반대편에 있는 수비의 실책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지금 매치가 정확하게 안 이루어졌거든요.
확실히 제스퍼 존슨이 저렇게 동료 선수들을 봐주는 패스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상당히 그 패스가 날카로운 선수예요.
예. 24대 18, 6점 차. 전준범 빅터를 봤습니다. 골밑 shot clock 6초, 5초, 양동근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이승현.
지금은 오리온이 지금 3팀 매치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제스퍼 존슨 어렵게 터프 샷 실패. 모비스가 앞쪽으로 빠르게 전진하고 있습니다. 김도수가 반칙으로 끊었고요.
최근에 이제 KBL에서요, 유파울에 대한 그 심사를 지금 판정을 엄격히 한다고 지금 각 팀에 공문을 보냈는데, 지금 저 선수들에게 끊는 저런 파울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저것이 조금 심하게 되면 지금 유파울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예. 좌중간 함지훈. top에서 양동근 스크린을 받아서 바운드 패스로 연결했습니다. 가로채기 이승현 그리고 반칙.
아, 지금은 볼 받는 선수가 지금 잘못이거든요. 물론 그 수비하는 이승현 선수의 센스도 좋았지만 볼을 나오면서 잡았으면 지금 저런 상황이 안 벌어지는데요.
예.
지금 배수용 선수가 기다리면서 볼을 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같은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렇군요. 천대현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천대현 선수도 이 외곽포를 장착하고 있는 선수잖아요.
그렇습니다. 모비스 선수들이 외곽에 이제 슈팅 능력이 좋은 선수들이 여러 포진하고 있거든요.
예. 제스퍼 존슨, 정재용 스크린 받고 들어갑니다. 정재용 이승현에게 오른쪽 미드레인지 2점 짧았습니다.
자, 오늘은 그 모비스가 1, 2차전과 틀리게 상당히 그 높이에 있어서 우위를 점하고 있고 리바운드의 강세를 보이면 속공으로 많은 그 득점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어요.
이번에도 가로채기 성공했습니다. 정재용 존슨, 문태종과 pick and roll을 펼치고 있습니다. Shot clock 10초. 제스퍼 존슨 mismatch인데요. 돌아섰습니다. 반대편으로 shot clock 3초, 2초, 이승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순간적으로 이승현 선수한테 득점 찬스가 왔어요. 오픈 찬스가 왔는데 이제 연결을 못 시키고 있는데 볼의 그 흐름이 상당히 좋은 그 오리온이라고 볼 수 있죠.
네. 확실히 제스퍼 존슨이 들어오면서 오리온의 뭔가 공격에서 윤활유가 조금씩 달라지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수비에 있어서 지금 지역 방어 성공을 거두고 있거든요.
예. 빅터의 리바운드. 함지훈 골밑 비어있습니다. 전준범 쉬운 득점.
오랜만에 득점인데 지금 모비스에서 상대의 그 3-2 지역 방어를 좀 공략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오리온 입장에서는 지금 지역 방어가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네, 문태종. 제스퍼 존슨이 문태종을 봤습니다.
지금 움직임 상당히 좋았습니다.
스코어 26대 20, 6점 차. 2쿼터 남은 시간 3분 30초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바운드 패스. 코너 와이드 오픈. 전준범 길었습니다. 이번에도 빅터가 리바운드를 잡아냈고요. 비슷한 자리 같은 결과.
지금 두 번 연속해서 지금 리바운드를 뺏기고 있는데
양동근이 쏩니다. 들어갑니다.
자, 결국은 이제 리바운드, 세컨 리바운드를 뺏기면서 두 번의 세컨 리바운드를 뺏기면서 결국은 3점을 허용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지역 방어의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리바운드거든요.
예,
그럼 선수들이 어떤 속공에 유리한 면이 있지만은 지역 방어가 일단 리바운드에 먼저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인사이드 투입 이승현 밀고 들어갑니다. 제스퍼 존슨 수비 3명 벗겨내고 뒤쪽에서 가로채기 성공. 커스버트 빅터였습니다. 3대2 outnumber 오른쪽 양동근 레이업 득점 인정 상대 반칙.
리바운드가 강하면 속공으로 많이 연결을 시켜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리바운드에 의한 결국은 속공이 하나 나왔어요.
네, 여기서 가로채기 할 때 천대현이 또 어렵게 살려냈고요.
네, 지금 리바운드는 스틸에 의한 속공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예, 그러면서 스코어는 11점 차로 벌어졌습니다. 오리온의 추일승 감독은 또 작전 타임을 안 부를 수가 없겠네요.
그렇죠. 여기서 점수차가 더 벌어진다 그러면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 있어요. 지금 높이에 어느 정도 부담을 느끼는 오리온의 입장인데 지금 여기서 점수차가 벌어질 때는 상당히 어렵다고 지금 판단을 하는 거예요.
예, 현재 울산 모비스는 양동근이 9득점, 함지훈이 7득점, 전준범이 6득점 이렇게 많은 선수들이 득점이 좀 분포가 되어 있는데요. 고양 오리온은 이승현 선수에게 조금 편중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승현 선수가 이제 1쿼터에 9점을 하고 2쿼터 들어와서는 지금 득점이 없거든요.
예,
결국은 1쿼터 때 외곽에서의 득점을 만들었던 이승현 선수인데 결국은 2쿼터에서 선수들이 타이트하게 수비를 하는 상황이 되니까 결국 외곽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2쿼터에 고양 오리온이 지역방어 카드를 꺼내 들었는데요. 그 부분을 양동근의 석점포로 계속해서 깨부수고 있습니다. 함지훈이 골밑 멋진 패스를 배달했었고요.
상의 패스, 예, 상의 패스가 좋죠. 지금 이제 뒤에서 스틸하는 장면이고요. 속공으로 연결이 됐죠.
그래서 양동근이 정재용이 파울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득점을 노렸던 게 추가 자유투까지 얻어냈던 양동근이었습니다.
자, 지금 포스트에서의 약점을 지금 일단은 보완을 해야 되는 그런 오리온의 입장이거든요.
예, 확실히 추일승 감독의 이 머리가 조금은 복잡해지겠네요.
그렇죠. 지금 머리가 많이 복잡할 게 1위는 달리고 있지만 지금 계속해서 불안한 그런 경기의 흐름이거든요.
예,
어저께도 이제 패하면서 오늘 부담스러운 원정 경기를 떠나서 지금 모비스 2위 하고 있거든요.
예,
자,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그 생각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추가 자유투를 준비하고 있는 양동근 들어갔습니다. 오늘 경기 벌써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양동근입니다. 장재석, 문태종이 돌아 나옵니다. 문태종 이번에도 턴오버. 천대현 오른쪽 코너 전준범 열려 있습니다. 정확합니다.
자, 2차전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던, 특히 1차전에서 많은 모습을 보였었죠.
네,
전준범 선수의 활약 상당히 지금 나름대로 자신 있는 슈팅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 처음으로 3점을 성공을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0점 조준이 완료됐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고양 오리온은 한호빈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Fadeaway 들어갑니다.
아, 지금 어려운 득점 장면이에요.
네, 한호빈의 첫 득점 fadeaway로 장식했습니다.
자, 지금 지역방어 다시 이제 대인방어로 바꿨죠, 오리온이요?
예, 우중간 전준범 궁지에 몰렸습니다. 바운드 패스, shot clock 8초, 함지훈 턴오버. 오리온의 역습 장재석 골밑으로 펌프 페이크로 속이고 득점 성공.
자, 장현 선수 지금 일단은 속공에 가담하는 그런 동작이 상당히 좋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런 속공 득점을 지금 만들어내는 그런 상황이 됐죠.
네. 골 밑에서 침착하게 페이크를 통해서 득점을 만들어냈고요. 빅터 트래블링입니다.
네, 지금 페이크를 하는 동작에서 중심발이 떨어졌어요.
네. 조금은 마음이 급했던 커스버트 빅터였고요.
자,
고양 오리온은 김동욱을 투입했습니다.
어제 그 김동욱 선수가 한 경기 출장 정지를 하면 어제 투입이 안 됐었거든요.
예.
하지만 오늘 김동욱 선수가 출장함으로 해서 나름대로의 오늘 어떤 그 본인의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우리가 조심스럽게 좀 예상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확실히 김동욱 선수가 이 오리온에서 가져가는 존재감이 너무나 묵직했잖아요.
하지만 포워드 라인에서도 이제 외곽과 post up을 할 줄 아는 선수거든요.
예. 바운드 패스 이승현 외곽으로 나와 있습니다. 허일영 선수도 들어왔고요. 포워드 라인을 총 가동하고 있는 고양 오리온. Shot clock 5초, 4초. 한호빈 허일영에게 내줬습니다. 어려운 자세 2초, 1초. 득점 실패. 2쿼터 남은 시간 42초입니다. 빅터 들어갑니다. 터프 샷 실패. 리바운드 다시 한번 빅터가 잡았습니다. 템포를 조절하고 있는 천대현이고요.
그렇죠. 지금 서둘 이유는 전혀 없죠.
이런 패스는 좀 아쉽네요.
지금 보긴 잘 봤어요. 하지만 패스의 정확도가 떨어지면서 지금 실책이 나왔는데, 지금 어딘가 모르게 모비스가 리드를 하고 있지만 지금 어딘가 모르게 지금 그 실책이나 이런 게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승현, 허일영은 돌아 나옵니다. Shot clock 10초. 한호빈에게 스크린을 걸어줬습니다. Shot clock 5초, 4초, 3초. 김동욱 다시 한번 이승현을 받습니다. 2초, 버저비터. 2쿼터 남은 시간 4.8초. 전준범 빠르게 하프라인을 넘어왔습니다. 1초. 마지막에 반칙입니다.
자, 전준범 선수가 지금 그 behind back 드리블이 성공이 됐으면 득점과 연결시킬 수 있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었는데 김동욱 선수의 파울이 나오면서 지금 사이드 아웃이 됐어요.
예, 그렇습니다. 남은 시간 0.3초. 위쪽으로 붙여줍니다. 쳐냈습니다. 양팀의 2쿼터 경기가 이렇게 종료됐습니다. 스코어 35대 26. 리드는 여전히 울산 모비스가 가져가고 있습니다.